원래 달리기 하면 금세 늙어요. 10km면 꽤 오래 달리죠. 오래 달리기의 최대 단점, 늙는다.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나도 해결해 줄 수가 없어. 오래 달리기를 많이 하면 늙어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분이지만 이봉주 형님 얼굴 지금 떠올려지시죠? 황영조 형님 얼굴 떠올려지시죠? 축구 쪽으로도 봐요. 축구 선수 중에 활동량 좋은 애들 봐봐. 웨인 루니, 어? 뭔지 대충 알겠지 니들. 근데 요즘 축구 선수는 몰라. 내가 보던 시절로 얘기해볼게. 박지성 형님, 동양인 축구 선수가 서구권에서 뛰면은 보통 동안 소리를 들어요. 박지성 형님 동안 소리 들었어요? 잉글리시 프리미어에서 동안 소리 못 들었죠? 왜? 활동량이 많다 이거야. 활동량이 많으면 늙는 거 어쩔 수가 없어. 박지성 형님 최근에 얼굴 꽃핌. 왜 꽃폈겠어? 더 이상 활동량이 많지 않으시거든. 로벤은 활동량이 많진 않잖아. 이제 거기는 이제 부모님 탓해야 되고. 형 딸 많이 쳐도 늙나요? 네. 많이 친다가 얼마나 친단지는 모르겠어요. 의사 선생님들이 다 같이 하나같이 하는 소리가 그거예요. 주에 2, 3회가 적당하다. 4번이 넘어가면 안 좋다. 5번 이상 안 좋다는 거예요. 5번, 6번, 7번, 8번 안 좋고 일주일에 한 번은 무조건 해야 돼. 이거는 의무적이야. 국가에서 검사해야 돼. 일주일에 한 번은 무조건 사정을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전립선에 안 좋습니다. 그리고 정자도 자꾸자꾸 이렇게 새로 교환이 돼야지 활동력 있는 정자가 계속 만들어지는데 잘 안 빼주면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두세 번 정도는 괜찮은데 뭐 이렇게 매일매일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매일매일 자기 전에 기도하는 사람들처럼, 기독교인들처럼 딸독교인들이 있어요. 기독교인들이 자기 전에 오늘도 일용할 양식 주시고 평화롭게 어쩌고 뭐 행복하게 감사합니다 하고 자잖아. 딸독교 새끼들이 자기 전에 항상 이렇게 치고 자는 애들이 있어. 좋진 않죠, 그런 애들은. 나이 42인데 1일 1딸은 안 되나요? 42이면은 지금 계속 치시면 곧 있으면 기네스북 세울 수 있겠네요. 12살부터 42살까지 30년 동안 하루도 안 빼고 친 사람으로 기네스북 한번 도전해보세요. 1일 3딸씩 30살까지 쳤습니다. 건창서. 얘는 이름부터가 지금 남다르잖아. 이름이 서건창인데 1일 3딸을 30살까지 했대. 이게 지금 헬스 인재예요. 이게 파워리프팅 인재야. 저는 파워리프팅을 하고 싶어요. 근데 잘 못했어. 왠 줄 알아? 오늘 한번 고중량 치면은 한 2, 3일 동안 빌빌대 애가. 씨발. 빌빌대. 근데 저렇게 1일 3딸씩 계속 칠 수 있는 사람들이 신경계가 회복이 빠른 사람들이란 말이야. 저런 애들이 고중량 훈련을 해야 돼요. 힘센 애들이 고중량 훈련하는 게 아니고 저런 애들이 자기 재능을 낭비하고 있는 거야. 우사인 볼트가 달리기를 해서 역대 최고의 스프린터가 됐는데 만약에 그 친구가 소매치기만 하면서 난 절대 안 잡혀, 지갑 세벼가지고 X내 뛰어다니고 이러고 있다 쳐봐. 얼마나 재능 낭비야. 그랑 똑같아. 저 친구도 파워리프팅 프로그램 중에서도 신경계 타격이 높은, 난이도 높은 파워리프팅 프로그램을 소화할 수 있는 신경계를 가졌지만 집에서 이나 치고 있다 이거야. 얼마나 아까워. 발기력 최고의 운동 추천해 주십시오. 달리기하고 스쿼트입니다. 두 개 같이 하셔야 돼요.